사도 바울은 다섯 번째 강령으로 성령으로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왜 성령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성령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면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명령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성령 충만해도 되고 성령 충만 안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난 이틀에 걸쳐 성령 충만받는 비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받는 비결은 먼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는 꼭 이렇게 해야지만 성령 충만을 받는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영적인 분이시고 성령님께서 다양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어느 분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분은 길을 걷다가 교회 십자가를 보고 성령 충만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분을 향하신 특별한 계획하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처럼 성령 충만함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성령 충만함을 받는 비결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은 성령께서 이럴 때에 강하게 역사하심을 배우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는 비결에 대해서 살펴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 받는 비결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을 따라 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넬료는 집안 친척들과 친구들을 다 모아놓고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러 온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 베드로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베드로는 입을 열어 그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하던 베드로가 갑자기 그의 설교를 멈추었습니다. 그가 설교하는 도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령께서 고넬료의 집에 모여서 말씀을 듣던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예루살렘에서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사건을 이방인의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십 장의 사건은 개인에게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임한 사건입니다. 성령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임하셨습니다. 오순절에 함께 모여 기도하던 백이십 명이 성령을 받았으며 고넬료의 집에 모여 있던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듣다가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함께 모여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시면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 중에는 경건한 사람도 있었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좀 더 열심히 있는 사람이 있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잘 모이지 못하지만 성령 받기 위해서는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님을 갈망하면서 예배에 참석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고넬료와 그의 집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은 베드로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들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러한 자세로 듣고 있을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고넬료 집에 성령이 강하게 임하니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오 절에 보시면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할례 받은 신자들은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즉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보고 놀랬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것은 아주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고넬료와 그 집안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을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한 것을 보고 놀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받기 원하시는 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말씀을 사모하며 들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를 많이 하는데 말씀을 듣거나 묵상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태도는 매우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빠지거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한 시간 했으면 성경도 한 시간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주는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요한 웨슬레가 성령을 체험하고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끼치자 모교인 옥스포드 대학에서 웨슬레를 초청했다고 합니다. 웨슬레는 교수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영국의 최고의 석학인 교수들의 반응은 못마땅한 기색이 역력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웨슬리는 물러서지 않고 말씀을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만났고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들었고 예수와 함께 살았고 자신들의 눈으로 예수께서 온갖 기적 행하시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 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 따라 예루살렘에서 머물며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렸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고 난 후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이 전도하자 삼천 명이 세례받고 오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 여러분은 예수를 직접 만난 적 있습니까? 예수와 함께 식사했습니까? 예수의 기적을 직접 보기라도 했습니까? 예수를 직접 만나 함께 먹고 기적을 목격했던 제자들도 성령에 힘입어 권능을 받은 다음에야 나가서 영혼을 건질 수 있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이야말로 반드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않겠습니까? 웨슬리의 설교를 듣고 교수들이 깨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성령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운동은 사회 전반적으로 퍼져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고 영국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곳곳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임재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심령에 성령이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불이 내 심령 속에 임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기쁨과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사모하며 성령 충만받는 귀한 은혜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다가 성령 충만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